저 아침 일찍 이렇게들 많이 나오셔가지고 반갑습니다. 예. 제가 오늘은 취재하고 우리 후보 대담만 하려고 생각하고 왔는데 이렇게 많이 나오시니까 제가 그래도 서비스 안 해드릴 수가 없네요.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. 질문기 해드릴게요. 예, 한 두 분만. 예?
저 집사람.
그러세요? 예, 예. 잠깐 나오세요, 그러면. 예. 잠깐 나오세요. 예. 의자 좀 가지고 가세요. 예.
이하오 화이팅!
이거 좀 땡겨.
괜히 얘기했나?
아, 글쎄요.
저는 제 팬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. <laughs> 예.
아, 직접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.
아이고, 무슨 말씀이에요.
<laughs> TV로만 봤어요, 저는.
예. 여기 시장 8년 하셨고, 그리고 나서 국회의원은 아직 못 하셨죠. 예.
예.
근데, 이제 시장도 선거로 뽑히고 국회의원도 선거로 뽑히니까 선거를 지금 여러 번 하시는 거 아니에요? 예, 정치인 아내로서 좀 어려운 점이 많으실 것 같아요.
정치인 아내라고 생각을 안 하고요, 저는.
예.
우리는 선거 때만 동지가 됩니다. <laughs>
혹시 따로 사세요? <laughs>
힘들죠, 사실은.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그렇지만 다르게 생각해 보면은 내가 이때 아니면 이분들을 만날 수 없다. 보통 뭐 아무 때도 아닌데 가면은 어떤 분은 왜 오셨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세요. 그래서 이럴 때 한번 또 만나는 게 솔직히 시간이 지날수록 즐거워져요.
워낙 천성이 정치, 예?
<laughs>
사람 만나는 게 즐거운 사람이 정치해야 되거든요.
네.
아, 아니요. 전혀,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
제가 봤을 때는 아주 너무 이게 조용해서
네.
예.
꾸중 많이 듣습니다.
제가 좀 이렇게 컴플레인 많이 하는데
<laughs>
예.
그래도 지역 주민들은 오히려 그것이 더 다른 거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 그래 살고 있습니다.
예. 우리 사모님이 보는 박승호 어떤 사람입니까?
뭐라 그러죠? <laughs> 우리 고 박사님이 보신 그대로입니다.
아, 그래요.
아, 예.
예, 성질 까칠하고.
<laughs>
<laughs>
사실 제가 이게 시장 8년 하고 그때 이제 쉬고 있을 때죠.
예.
한 날 이제 나와서 다니다가 좀 늦게 들어갔어요.
네.
그래서 컴플레인이 들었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제가 시장 8년 동안에 같이 저녁을 먹어본 지가 열 손가락 안에 안 들어요.
음,
한 번도 없었어요.
<laughs> 그래서 아, 참, 이 해도 너무 했구나. 근데 사실 뭐 그때 일 욕심이 있어서 여기도 만나달라고 하고 저기도 만나달라고 하고, 포항이 사실 52만 도시로서 또 행정 수요는 이 수도권의 100만 도시, 120만 도시 거기보다는 월등하거든요.
음, 네, 그래요, 그래. 음, 예,
그런데 구석구석 다니다 보면은 사실 집에서 먹을 시간도 없고 또 집에서 먹기 아까워요.
음, 음, 음.
그럼 막 다니다 보면 그런 얘기를 듣고 제가 그 이후부터 반성을 좀 하죠.
아, 그럼 그때부터는 딱 정치를 말으셨어야지.
<laughs> 그런데 사실 우리는 어떻게 뭐 자라면서부터 그렇게 자란지 몰라도 이 소위 생김에 봉사한다는 이런 것이 굉장히 즐거워요, 사실은.
<laughs> 그, 어, 그래요. 예.
네.
제 친구가 제천에서 시장을 8년 했어요. 근데 이 친구 8년 동안 휴가를 한 번도 못 갔다 그러더라고요.
아, 맞아요.
뭐 갈라 그러면 뭐가 태풍 온다 그러면 취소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뭐 갑자기 가 있는데 뭐 저 비가 많이 왔다 그러면 급하게 돌아와야 되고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야, 그게 단체장이 그런 자리더라고요.
그렇죠. 이 오만 가지가 다 자기 일이라고 보고 또 시내 구석구석이 다 또 자기 것이라 생각하다 보면은 전부가 사실 걱정이 되고 또 준비도 해야 되고.
네. 어, 어. 또 이런 일도 있었어요. 제가 평택의 공재광 시장하고 원탁회를 하는데 두 달간 준비해서 이제 마지막 이제 클라이막스가 됐어. 근데 그때 갑자기 평택 시내에 그 시장이 관리해야 되는 도로에 다리 공사 상판이 무너졌다는 거야.
맞아.
그냥 뭐 두 말도 안 하고 이렇게 나가더라고. 아니, 행사를 지금 수천 명 모아놓고 하는 판인데. <laughs> 그게, 야, 그래서 제가 선출직 중에서도 이 단체장은 못하겠다. <laughs>
맞아요. 단체장은 사실 모든 게 자기 일이라 이렇게 생각하니까.
그렇죠.
예.
예. 예, 그런 공적의식으로 무장된 사람들이 그래도 시장 군수하고 구청장하고 있어서, 예, 뭐 중앙정권이 막 이렇게 흔들려도 그나마 우리나라가 이 정도로 버티는 거 아닌가.
맞아요.
예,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예.
99.9%는 그런 이 공적의식으로 무장된 사람들이 하고 있다.
예. 특히 자치단체장은 그런 마인드를 가져야 되고.
예. 근데 자치단체장을 넘어서 이제 국회의원이 되는 거니까 그야말로 국가 사무를 직접 관여하는 일이거든요.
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훨씬 높은 이 공적의식과 훨씬 높은 도덕성과 이런 것들을 요구받고 있잖아요.
그렇습니다.
예, 뭐 보시기에 준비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
그러니까 시장 하듯이 하면 국회의원 못 한다고요.
<laughs>
그보다 훨씬 더 심해야 돼. 엄격해야 돼.
아니, 그건 뭐 본인이 알아서 할 일이니까 제가 그런데 저는 그런 각오로 돼 있어요.
<laughs> 예.
시장할 때 정말 한 번도 저녁 식사를 안 했거든요.
예.
근데 아마 국회의원 하면은 글쎄 뭐 아침, 뭐 점심, 저녁 다 없을 것 같아요. 저 혼자 먹을 것 같아서 각오는 하고 있습니다.
예.
<laughs>
<laughs>
사실 그 자치단체장이 해보면 굉장히 보람을 느끼잖아요.
네.
저는 그 정주영 전 그 현대그룹 고 정주영 회장님이 자서전을 보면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. 매일 아침 일어날 때 소학교 때 소풍 가는 기분으로 일어난다 하잖아요.
오늘은 또 무슨 즐거운 일을 사고를 칠까?
그렇죠. 저도 그 생각이 늘 날 정도로 자는 시간이 좀 아깝죠. 빨리 가서 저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. 참 재밌게 했어요. 그래서 저는 뭐 시장 8년 하고 탁 나와버렸어요. 물론 이제 그때 경북지사 나간다고 제가 이제 놓긴 나왔지만은, 이 8년이 맞다. 그리고 삼선 박승호보다는 초선 홍길동이 낫겠다. 그런 마음.
그래요. 예, 맞아요. 제 친구도 8년 했으면 됐지 그러고 놓더라고. 예.
그 이건규 시장을 잘 알죠. 우리 같은 모임도 하고.
아, 그래요? 아, 제가 얘기한 친구는 엄태영이에요.
엄태희 시장도 잘 알죠.
예, 그러니까 8년 딱 했잖아. 그리고서는 딱 먼저 놓더라.
맞아.
예, 8년 했으면 됐지. 예. 이건규는 그 다음에.
맞아, 그 다음에 했어.
이거 진짜 사담처럼 됐네.
<laughs> 요건 편집하겠죠.
<laughs> 아, 아니에요.
<laughs>
우린 편집 없는 방송입니다. 혹시 질문 있으세요? 궁금한 거? 마지막 기회입니다.
질문은 없고요.
예, 말씀하세요.
제 친구가 그 우리 고성국 박사님 굉장한 광팬인데 좀 전에 제가 사진을 찍어 보내니까 고성국 박사님 화이팅하고 문자 왔습니다.
네. 예. <laughs> 고맙습니다. <laughs> 제가 좀 이따가 둘이서 인증샷 해서 다시 한잔 보내드릴게요. <laughs> 예.
너무 인기 있으신 것 같아서 남울웅 나오시면 저를 능가하시게요. <laughs>
<laughs> 제가 아침에 호텔에서 자고 북구에서 이렇게 남구로 내려왔는데, 나 북구 취재를 먼저 했으니까 내려오는데 조금 오니까 바로 바다대요.
네.
야, 저는 바다가 좋은데 이런 바닷가의 도시에 이렇게 쾌적한 데에서 사는 분들은 다 진짜 복받은 분들이다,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좋죠. 예. 포항이 이 160km 저 해안을 끼고 있어요.
아, 해안선이?
해양이 끼고 있고 면적 자체는 서울특별시의 1.8배입니다.
오.
근데 그 해안선을 끼고 있는 것이 또 중요한 거지만은 도심이 바로 해안선으로 끼고 있다는 거죠.
예. 그래요, 그래요. 예.
우리가 도심에 이 비치가 있는 곳은 부산 해운대 광안리하고 포항, 포항 송도, 뭐 영일대 해수욕장 이렇게 하는데 정말 복받은 도시죠.
음. 아. 음.
또 바로 산이 인접해 있어서 그다음 그 먹거리가 죽도시장 안 가보셨죠?
음. 음. 예.
정말 싱싱한 먹거리가 즐비하죠. 사실 이 생선은 거리에 바다와 거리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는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그렇죠.
음. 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 음,
<laughs> 바다에서 건져내서 얼마나 오래 걸리냐, 얼마나 멀리 가느냐로 결정되는 거지.
그렇죠. 그래서 이 뭐 완전 싱싱한 해산물을 늘 섭취할 수가 있다.
어, 어, 어. 아,
사실은 우리 서울 가면은 이 생선을 그런 생선을 못 먹잖아요.
음,
근데 육고기는 어디 가나 마찬가지입니다.
그래요.
그래서 그거 보면은 이 바닷가 도시가 사실 복받은 도시고 특히 서해안은 뻘 지역이고 남해안은 이 뭐 리아시스 해안에 의해서 그것도 양식을 많이 하니까 그렇게 동해보다는 깨끗하지 않습니다.
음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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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동해도 완전히 청정바다입니다.
그러네. 그러네. 이 도심이 바로 바다에 있는 게 그러네요. 그러고 보니까.
그렇죠. 그래 많잖아요.
그런 해수욕장이 있는데 진짜 가고 싶었는데 일정상.
<laughs> <laughs> 또 가보시고 안 가보셨다 그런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그런 기억이 갑자기 나네. <laughs> 그래요. 이 일요일 아침이라 그냥 또 그냥 가까운 친구처럼 그냥 이런저런 사담처럼 이제 제가 진행을 했습니다. 이게 이제 우리 이 시청자들께서 후보의 그 딱딱한 정책 공약, 정치 노선 이런 것을 아시는 것도 꼭 필요하지만 어떤 사람인가라고 하는 걸 아시는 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좀 마무리하겠습니다.
음.
어느 분이 마무리 인사 말씀하실래요? 대표로.
포항 박사께서 하셔야죠. <laughs>
아, 이게 이렇게
<laughs> 아니, 잠깐만요. 장기자랑할 때 잘 못하는 사람 시켜야 재밌잖아요.
음.
예, 그죠?
<laughs> 음.
우리 사모님한테 마무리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지지라는 단어 쓰시면 안 돼요.
아.
아, 그래요. 아, 그밖에 할 게 없는데.
예.
<laughs>
<laughs> 짧게 해주세요. 우리 저희 시청자들께.
예. 먼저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. 이 시골 아줌마가 이렇게 처음으로 우리 유명하신 박사님 곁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우리 지역에서야 다 잘 아시겠지만 이게 워낙 전국적인 방송이 되다 보니까 사실 조금 떨려요. <laughs> 그런데 우선 우리 자유파가 저 이런 말씀을 안 드릴게요. 근데 우리 하여튼 경제가 살아야 되고 저희 장바구니 물가 이런 거 가보면 정말 심각합니다.
저도 자식을 키우고 손녀도 있지만 우리 후대가 살아갈 이 나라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요즘 정말 근심스러울 때가 많고 저뿐만 아니라 제가 만나는 우리 제 또래 여성분들이 전부 그런 말씀을 하세요. 자식을 키우는 입장으로서 정말 나라가 걱정된다. 그거보다 더 심각한 얘기는 없을 것 같아요. 더 심한 말은 없을 것 같고 우리가 이걸 바로잡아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4.15 총선에 임해 주셨으면 합니다. 그리고 더불어 지지라는 말을 쓰면 안 되지만 우리 포항 박사 잘 부탁드려요. <laughs>
근데 손녀가
감사합니다.
박사님,
있다 그랬어요? 손녀가 있으면 할머니잖아요.
예, 할머니.
박사님, 마지막으로 제가 좀 질문 드리겠습니다.
예. 네.
요 우리 포항에도 포항맨 박승호 이 유튜브가 있습니다.
예.
좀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예. 포항맨 박승호 TV. 예, 포항맨 박승호 TV. 여러분 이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편집으로 이 자막으로도 처리해서 올려 놓으시고.
아이고, 아이고.
저도 한 가지 하겠습니다.
예.
고 박사님 오셨을 때 우리 모두의 가슴에 와닿는 이 뭐 자유결정가를 한번 부르고 싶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?
예. 예. 자유 결정가.
예, 자유결정가.
아, 그래요, 그래요.
예.
그거 부르면서 마무리하죠, 뭐.
예.
아, 그럴까요?
예, 우리가 광화문에서 자주 부르던 그 노래죠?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맞아,
예, 예.
예.
맞아, 맞아.
그래서 모두의 가슴에 와닿는, 예.
예, 우리 박승호 후보가 선창하실래요?
이제.
자, 일어나서 하셔야죠.
<laughs> 이거, 이거 또 난 되겠나? 한번 할까요? 예! 가슴에 품은 더운 피, 이름 모를 그 마음들 싸울 곳에 죽어서 자유를 되살리리. 이제 돌아갈 수 없다. 마지막 결정, 나의 피로 살리라 어머니의 나라. 이제 돌아갈 수 없다. 마지막 결정, 나의 피로 살리라 어머니의 나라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이고.
동장님
같이 다 찍으세요. 제가 같이 찍어드릴까요? 예, 예.
일로 오세요. 이쪽으로 들어오세요.
잘, 예.
이쪽으로. 뒤로, 뒤로, 뒤로.
두 줄 마세요.
아, 뒤에. 아, 보이지? 좀, 이쪽. 우리 뒤에 있습니다.
자, 우리 고 박사님 좀 먼걸음 해주셨는데 됐죠? 고성국 한번 화이팅 한번 합시다.
예.
고성국 화이팅! 자, 고성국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연습 없이도 잘하네.
예.
단장님 한번 찍어야 되는데.
자, 다 같이 박수 한번 칩시다.
고맙습니다.
아이고.